이거는 핑크퐁 마이크고요. 오십 곡 정도가 들어있는 건가 봐요. 지금 보면 인기동요 오십 곡에 반주 오십 곡이 들어있나 봐요. 음성 변조 기능도 있대요. 지금 보면 수록곡이 이렇게 뒤에 자세하게 나와 있고 마이크 기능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한번 뜯어볼게요. 자, 이렇게 마이크가 부실하게 <laughs> 마이크가 들어가 있고요. 가사집인 것 같아요. 가사집이 들어있네요. 열어보면 안녕 핑크퐁, 곰 세 마리, 작은 별, 뭐 상어가족도 있고 티라노사우루스, 변기송, 손 씻기송 등등 해서 총 오십 곡의 가사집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왠지 배터리를 껴야 되는 것 같은데요. 배터리 넣고 돌아올게요. 마이크 뒤쪽에 보면 전원과 볼륨 조절할 수 있는 이렇게 전원이 있고요. 이렇게 보면 가운데 버튼 누르면 재생 버튼이고요. 한 번 더 누르면 일시정지이고 뭐 다음 곡 넘어갈 때 앞뒤로 넘어가는 곡 재생할 때 쓰는 버튼들이고요. 일시정지 상태에서 숫자 버튼을 누르고 재생 버튼을 누르면 열다섯 번째 노래가 나오는 방식인 것 같아요. 그리고 노래를 선택하고 이 음표 버튼을 누르면 가사 없이 반주만 나오는 상태이고요. 입모양 버튼을 누르면 음성 변조되는 건가 봐요. 롤롤롤롤롤롤롤 아 이렇게 목소리가 변조돼서 들려요. 그리고 가운데 있는 이 핑크퐁 캐릭터 얼굴을 누르면 이렇게 다섯 가지의 이런 멘트들이 나온대요. 재생 중에도 나오나 봐요. 이렇게 여러 가지 효과음이 나와요.